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종이로 가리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? 음, 다 눈치채셨겠지만 어, 이제 얼굴 공개를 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많이 걱정되고 잠을 설쳤지만 해야 될 시간인 거죠. 이제 여러분들 앞에 공개를 해서 조금 더 친밀하고 친절한 고약사가 되기 위해서 <laughs> 얼굴 공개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제가 고약사가 맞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하죠. 화이팅! 맞죠? <laughs> 어, 얼굴 공개를 결정하게 된 거는 여러분들 앞에서 조금 더, 어, 친밀한, 그리고 좀 더 더 가깝게 다가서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이고요. 어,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보통 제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얼굴을 이렇게 항상 밖에서 제가 촬영을 했었죠. 그런데, 어, 고민을 하게 됐어요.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떳떳하지 못한 것 같고, 제가 얼굴을 공개 안 하게 된 이유는 아마 영상으로 만들어서 아실 겁니다. 어, 안 하게 된 이유는, 음, 할 말은 하되, 어, 욕은 먹기 싫어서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게 되고, 또 동료, 같은 직종에 계시는 분들도 저를 다 아시게 됐어요. 숨어 있다고 숨어지는 게 아닌 상황이 된 거죠. 이럴 바에는 그냥 나오자, 이런 심정으로 나오게 됐고요. 어, 이번 계기로 좀 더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고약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게 다 우리 갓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이 정도까지 성장을 하게 됐기 때문에 초심을 잃지 않고 공개를 하게 된 만큼 더 열심히 하고 내용적으로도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고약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동네 아저씨, 전형적인 동네 약사, 아재, 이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. 어, 외모를 보시고 제 영상을 선택하신 분은 없을 겁니다. 왜냐? 공개를 안 했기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어, 좀 더 내용적으로도 다듬고 더 열심히 해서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고약사가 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하고 초심 잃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벤트 공지를 좀 드리고 싶어요. 삼십만 갓독자님들 달성 이벤트를 드리고 싶고, 이제 총 백 분을 선정해서 제가 스타벅스 기프트콘을 보내드릴 겁니다. 어, 오십 분은 우리 그 유튜브 채널 댓글로 메일 주소와 함께, 어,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랜덤 추첨을 해서 공지를 하겠습니다. 일주일 정도 시간을 두고 추첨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십 분, 이십 분은 인스타그램과 밴드에다가 제가 글을 남길 건데, 거기에, 어, 글을 작성해 주시면, 댓글로 메일과 글을 작성해 주시면 제가 또 랜덤 추첨을 해서, 어, 추첨을 할 거고, 그리고 나머지 열 분은 제 사심을 가득 담아서 저에게 항상 격려를 주신 갓독자님들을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우리 갓독자님들 앞에서 이렇게 나서게 되니까 무한 영광이고 좀 떨리고 좀 새로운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이 듭니다. 지금 되게 어려운 게 시선 처리하기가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습니다. 제가 그동안 어, 영상 뒤에 숨어가지고 얼굴이 안 나온 상태에서 편하게 영상 촬영을 했구나를 알게 됐고요. 어, 이번 기회로 음, 많은 좀 다른 유튜버님들과 콜라보를 좀 계획을 할 예정이고, 이미 이제 다른 약사님들과 콜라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더 재밌고 유익하고 보기 쉽고 그런 영상을 만들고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